기간 지난 초대권. 아무리 그 초대권이 소중하고 귀할지라도 기간이 지내버린 초대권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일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쉬운 말로 로또에 당첨이 됐다 합시다. 그런데 당첨된 그것으로 기뻐할 것이 아니라 기간이 지나버리면은 그 로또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간 안에 찾아야 합니다. 이처럼 초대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초대권이 소중하고 귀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기간이 지나버리면은 그 초대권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수께서 그런 뜻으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들이 빛이 있는 동안 빛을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되리니 하였습니다. 너희들이 이 세상에 해 아래서 빛을 보고 있는 동안 내가 빛이라는 것을 믿어라. 그러면 너희가 빛의 아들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해 아래서 빛 가운데 있으면서 빛이 예수라는 것을 믿은 자는 곧 빛의 아들이 되어서 천국에 들어간다 하였습니다. 빛의 나라, 천국은 빛의 나라입니다. 거기는 밤이 없고 영원토록 빛만 있는 곳인 천국에 들어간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해 아래서 있는 동안이 기간입니다. 이것은 태양 아래서 빛을 보는 동안 그는 빛이 참 빛이 예수라는 것을 믿는 자는 기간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믿어라. 그러나 죽은 후에 그가 진, 기간이 지나서 죽었습니다. 죽은 후에는 이제는 예수를 보는 날이요, 빛을 보는 날이요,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보는 날입니다. 그가 세상에 살았을 때에 빛을 보았느냐 보지 않았느냐, 빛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 이것은 이 세상에 있을 동안, 해 아래 있을 동안 빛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만 보신다는 겁니다. 죽은 후에는 이미 이제는 빛을 보고 빛 앞에서 심판을 받는 날이기 때문에 믿음의 시간이 지났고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러므로 기간이 지나기 전에 너희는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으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빛을 보고도 빛을 믿지 않는 자는 어떤 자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너희들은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 말씀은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지 않은 자들에게 다 하는 말씀입니다. 첫째는 유대인들, 여호와만 찾고 아버지만 찾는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들, 그들은 오늘날까지 빛이 예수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하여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새끼를 모으려 함같이 내가 너희를 모으려 한 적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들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내가 빛이라는 것을 원치 아니하였도다. 이것은 비록 유대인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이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해당된다 하였습니다. 내가 너희한테 하는 말은 모든 사람들에게 하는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유대인들을 두고 하신 말씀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두고 대표적으로 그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여호와여, 여호와여, 아버지여, 아버지여, 메시아를 찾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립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언제 오십니까 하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되리니. 이것을 믿지 아니하면은, 내가 빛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면 너희들이 죽어서 빛 앞에서 심판을 받을 때 빛의 아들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빛의 아들이 아닌 자는 곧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원치 않는 자요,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원치 않거나 믿지 않는 자들은 이미 이 세상에서 기간이 지나버렸기 때문에 죽은 후에 빛 앞에서 심판을 받으며 그때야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믿어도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가 몸 안에 있을 때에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믿어야지, 이제는 빛을 보면서 예수가 빛이라는 것을 그제야 알고 믿으면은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는 너희들은 육신에 있을 동안, 살아있을 동안 내가 빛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고 내가 빛의 아들 곧 빛이라는 것을 믿지 않았으므로 너희들은 기간 지난 초대권과 같다. 너희들은 기간이 지난 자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런 자들에게는 너희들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나를 원치 아니하는 너희들은 나 있는 곳에 오지 못하리라. 너희는 빛의 나라에 올 수 없느니라. 그래서 빛 가운데 살지 못하면 빛의 나라에 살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그들을 향하여 너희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빛이 없는 어두운 나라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이 세상 모든 사람, 지구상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기간 지난 초대권이 되지 않으려면 빛이 예수라는 것을 믿어야 되며 빛의 아들은 곧 빛입니다. 빛의 아들은 곧 빛이요, 하나님의 아들은 곧 하나님이시요, 신의 아들은 곧 신이십니다. 여호와의 아들은 곧 여호와십니다. 야훼의 아들은 곧 야훼시요, 창조주의 아들은 곧 창조주요, 조물주의 아들은 곧 조물주입니다. 그러므로 빛의 아들은 곧 빛이므로 빛을 믿지 않았을 때는 그는 빛의 아들이 되지 못하여 그들은 바깥 어두운 데 있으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인 빛, 빛을 이 세상에 내려주었습니다. 빛의 아들을 이 땅에 내려주었습니다. 이것을 빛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은 철학이 아니요. 이것은 바로 실제 예수가 빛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실제 빛이라는 것을 베나산에서 보여주었고, 예수님이 실제 빛의 아들 빛이라는 것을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에게 또한 보여주었습니다. 내가 너희한테 내가 빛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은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준 것과 같으니라. 이것을 믿는 자, 믿지 않는 자가 있을 뿐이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빛을, 빛으로 믿지 않는 자는 빛의 나라에 살 수가 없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세상에 살아있을 동안 내가 빛의 아들 빛이라는 것을 믿었느냐 믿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예수께서 너희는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너희는 나를 원하는 자로다. 이렇게 하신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빛을, 빛의 아들을 빛으로 보는 자, 빛의 아들이 이 세상에 빛으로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요, 실제 우리가 죽어서 몸 밖에 서는 날 태양처럼 빛난 빛으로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빛이 사람의 형상으로 사람이 되어 인간을 구원하기 위하여 빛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들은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으라. 너희들이 태양빛이 너희들을 비추듯이 예수님이 곧 빛이라는 것을 가르쳐주기 위하여 태양빛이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강림하시는 날, 재림하시는 날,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그날에 하늘에 즉시 해가 빛을 잃을 것이며 인자가 천사들의 나팔과 하늘로 모든 지구상에 있는 사람들에게 인자가 강림하여 오리라 하였습니다. 예수께서 그날에 내가 지구상에 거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임하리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강림하시고 재림하는 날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모습으로 영원히 살아 지금 하늘 보좌에 지구에 강림하시는 그분, 그분 앞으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강림하실 그리스도께서 빛 가운데 태양빛처럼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는 너희들이 빛이 있을 동안 빛을 믿으라. 그러면 빛의 아들이 되리라 했습니다. 그것을 믿는 것은 곧 예수를 향하여 주는 빛의 아들 빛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곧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는 여호와의 아들 곧 여호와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님은 신의 아들 곧 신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는 곧 오시리라 예언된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이렇게 먼저 입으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은 더 쉬운 말로 주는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거라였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마는 빛의 아들이 되는 것은 예수 앞에서 주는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빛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천국 열쇠를 가지는 것이요. 이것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지옥의 사자가 너를 지옥으로 데리고 가지 못한다 하였습니다. 천국의 사자가 너를 받들어 빛의 나라로 데리고 간다 했습니다. 이러므로 날마다 예수는 빛의 아들이신 빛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예수는 주는 그리스도요 하늘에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내가 믿나이다 고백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